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 성병의 종류는 치료할 수 있는 것과 관리는 할 수 있지만 치료가 쉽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이게 주로 세균성인데요. 세균성은 항생제를 쓰면 되죠. 그리고 이거는 바이러스성이거든요. 바이러스는 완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헤르페스 때문에 난리가 났던 적이 있었죠. 불치병인 것처럼. 이런 것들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어, 관리는 할 수 있지만 완치는 없고, 그 다음에 피곤함에 재발할 수 있습니다. 모든 여성이나 남성이 에스티디 검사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남녀가 만나면 어떤 식으로든 성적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남녀가 즐겁고 행복한 성관계를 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성병이죠. 지금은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만 빼놓고 대부분의 성병은 조기에 발견이 되면 완치가 됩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이 안 될 경우 여러 가지 합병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임신을 해야 되는 가임기 여성에게는 성병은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성병을 일으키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기생충이 혈액, 정액, 질, 기타 체액을 통해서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전염될 수 있는데, 임신이나 출산 중일 경우는 산모한테서 아기한테로, 수혈이나 주사 바늘을 통해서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성병에 걸렸을 경우 증상은 무증상의 사분의 삼으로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없다고 산부인과에 안 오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 one night을 했거나 multiple sexual partner가 있거나 그러면 어쨌든 한 달 안에 오셔야 됩니다. 비정상적이거나 냄새가 나는 질 분비물이 있을 때, 비정상적인 질출혈이 있을 때, 그러니까 월경주기 사이에 설명할 수 없는 질출혈, 그 다음에 소변 볼 때 아플 때, 화끈거리고 자주 마렵고, 생식기나 구강이나 직장 부위에 염증이나 혹이 있을 때, 성관계할 때 아플 때, 아프고 불어오는 림프절이 있거나 특히 사타구니에 임파선이 부었을 때, 하복부 통증, 발열, 몸에, 손에, 발에 발진이 되거나 이럴 때 성병 검사를 하러 오셔야 됩니다. 남자가 성병에 걸렸을 때 그 증상과 징후를 보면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은 남자도 증상이 없습니다. 남자들은 그래도 여자보다 조금 더 증상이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무증상이 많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음경의 분비물, 그 다음에 소변 볼 때 화끈거리거나 요도구 주변이 확 가렵거나 화끈거릴 때, 고환이 통증이 있거나 부었을 때, 발열, 부고환염을 치료하지 않으면 불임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여자들도 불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문성교나 구강성교를 했는데 목에서 균이 발견되기도 하기 때문에 오랄 섹스나 항문 섹스를 하면 거기에서도 균을 채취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